그런즉 선줄로 생각하는 자는 넘어질까 조심하라. 아, 이게 무슨 얘기예요? 내가 지금 구원받았다. 하나님으로부터 구원받았다. 과거에 받았다. 지금 받고 있다로 생각하지 마라 이거예요. 그걸로는 넘어진다 이거예요. 앞에 것을 바라봐라. 더 큰 구원을 바라봐라 이거예요. 더 큰 구원. 더 완전한 구원. 그걸 바라봐라 이거예요. 그런데 십삼 절에 우리를 위로하시는 말씀이 있습니다. 사람이 십삼 절 같이 읽어볼까요? 사람이 감당할 시험 밖에는 너희에게 당한 것이 없나니 오직 하나님은 미쁘사 너희가 감당치 못할 시험 당함을 허락치 아니하시고 시험 당할 점에 또한 피할 길을 내사 너희, 너희로 뭐라고요? 능히 감당하게 하시느니라. 시험이라는 게 뭐예요? 중학교, 중학교 시험 치려면 중학교 실력을 같이 갖추게 하고 난 다음에 중학교 시험 치르게 합니다. 실력도 없는데 중, 중학교 시험 치는 거 없어요. 그런 거. 하나님은 우리에게 세상 살아갈 때 어떤 고난과 시련이 오잖아요. 그래서 내가 능히 극복할 수 있기 때문에 주는 거예요. 이거 오해하시면 안 돼요. 그래서 우리가 작은 것에서부터 더 높고 더 크고 더 깊은 곳으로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따라서 더 많은 싸움과 그 많은, 더 많은 난관을 극복해야 된다 이 말씀입니다. 그죠? 그래서 빌립보서 삼 장에 나오지요. 뒤에 것은 잊어버리고 푯대를 향하여 나는 아직도 내가 잡은 줄로 여기지 아니하노라. 뭐를? 구원을. 우리가 이런 분들 계시죠. 옛날에 해병대에 나와가지고 해병대에서 받은 그 뭐 훈장 잔뜩 집에다가 막 벽에다가 놓고 초등학교 때 받은 상장도 막 붙였는데 그거 참 어리석은 짓입니다. 에? 과거의 영광에만 젖어 사는 거예요. 그거는 인간의 가치가 없는 거예요. 그건 미래를 바라봐야죠. 앞으로를 바라봐야죠. 앞으로 내가 받아야 될 상이 뭐냐를 바라봐야지. 과거에 받았던 상만 잔뜩 해가지고 그거 가지고 나의 나됨을 증명한다는 것은 참으로 가난한 겁니다. 안 그렇습니까? 우리는 감당해야 될 시험, 감당해야만 하는 시험이 우리에게 옵니다. 그랬을 때 우리가 그것을 능히 이길 수 있다 이거예요. 그래서 고린도 후서 사 장에 제가 읽겠습니다. 우리가 이 보배를 질그릇에 가졌으니 이는 능력의 심히 큰 것이 하나님께 있고 우리에게 있지 아니함을 알게 하려 함이라. 우리가 이 세상 살아갈 때에 우리가 사마, 사방으로 우겨삼을 당하여도 싸이지 아니하며 답답한 일을 당하여도 낙심하지 아니하며 핍박을 받아도 버림받지 아니하며 거꾸로 떨임을 당하여도 망하지 아니하고 우리가 항상 예수 죽인 것을 몸에 짊어짐은 예수의 생명이 또한 우리 죽을 육체에 나타나게 하려 함이니라. 그런즉 사망은 우리 안에서 역사하고 생명은 너희 안에서 하느니라. 이 사망은 우리 안에서 역사한대요. 나의 모든 것들이 죽어나가요. 내 속에 있는 죄, 모든 것들, 과거에 옛사람에 속한 모든 것들이 하나하나 죽어나간다고. 그게 사망이 역사한다는 거죠. 자, 사람이 부활하려면 반드시 죽, 죽어야 부활합니다. 그렇죠? 내 속에 있는 것들이 죽어야 돼요. 죽어야 돼요.
반드시 죽어야 돼요. 내가, 제가 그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 질병의 고통 속에 있을 때 그 고통이 내게 주는 고통이 어마어마합니다. 근데 그 고통을 바라보면 난 그 자리에서 죽어버려요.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미쳐버려요. 그러나 그때 하나님을 바라봐요. 아! 하나님은 내게 감당치 못할 시험은 주시지 않는다고 그랬다. 그 하나님의 능력을 바라보는 거죠. 하나님의 능력을 바라볼 때 그것을 지나치게 되더라고요. 지나가게 되더라고. 지나가고 나서 보니까 오! 내가 부활했네. 승리했네.
아멘.
그 속에 하나님의 마음이 주시는 그 마음속에 깊은 평강과 희락과 화평은 말로 다 할 수가 없습니다.
아멘.
승리하는 거예요, 반드시.
아멘.
그렇죠? 그 구원의 투구를 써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의 옛사람은 날로 날로 후패하나 우리 속사람은 날로 날로 새롭도다.
아멘.
이렇게 말씀하시고 계시는 거예요. 예, 어, 이게 구원의 투구는 다음 시간에 한 번 더 이.
아멘.